인형은 진짜 제발 보내지 않았으면 좋겠어. 네, 무서워요. 아, 맞아. 커비 엉덩이에 사인했는데 존나 못생겨서 어떡하지? 진짜 너무 미안한데 인형에 사인하는 거는 원래 못생긴 거라고 생각해요. 너네 천에다가 사인해봤냐? 나 진짜 처음 해본다 이거. 글 써봤는데 힘들다고요? 저는 편지 쓰는 건 안 힘들어요. 근데 편지 내용은 힘들다. 심오한 고민을 하면서 쓰거든요. 왜냐면은 이 사람과의 추억을 떠올려야 되잖아. <laughs> 저도 그래서 편지 쓰려다가 말았어요. 어디 보자. 가꾸님이 보내신 편지가 여기 있을 텐데. 한번 볼까? <laughs> 편지 template one, two, three. 아니, 템플릿으로 쓰면은 너무 정없잖아. 그러면은 저희 Twitch 섭종 때 저기 고로시 하자는 친구들 다 편지 고로시 할까요? 한, 한 소장씩 읽어볼까요? 전 안 함. <laughs> 편지 박스 가져와? 두렵지 않아? 선물은 사실 근데 없이 보내도 돼. 그냥 딱 편지만 띡 보내도 좋은데 제발 나한테 보내지 말았으면 하는 선물 일 위 인형. 인형은 진짜 제발 보내지 않았으면 좋겠어. 네, 무서워요. 인형은 업체 직배송 아니면 안 보냈으면 좋겠고 이제 무드등 그만. 무드등 너무 많아. <laughs> 저번에 수제로 주문 제작해서 받은 무드등 있는데 그것까지 해서 너무 많아. 무드등 보내지 마 이제. <laughs> 그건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제 컴퓨터 방에다가 켜놓으면은 생각보다 감성 넘친단 말이죠. 근데 무드등 너네 그거 알아? 뭔가 안 친한 사람인데 챙겨는 줘야 돼. 그러면 항상 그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순위권에 무드등, 그 고양이 무드등, 그 존냥이 무드등이 항상 있어. <laughs> 그거 그것 좀 그만 보냈으면 좋겠어. 그냥 돈으로 좀 구천구백 원이잖아 그거. 아니 구천구백 원이잖아. 그냥 줘 그럼 구천구백 원을. 아니 근데 진짜로 그냥 너무 많이 받았어 그거. 못해도 본가에 한 두 마리 있을 거고 여기 한 세 마리 있는데. 주먹만한 인형 괜찮나요? 주먹만한 인형도 안 돼요. 저번에 개구리 인형 받았다가 너무 무서웠어요. 물론 제가 마스크 쓰고 안경 끼고 롱패딩 모자까지 입고 샅샅이 뒤져봤는데 카메라는 없었는데 진짜 무서웠어요. 이 인형 보자마자 표정이 아, 아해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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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렇게 돼가지고 망치로 때려봤냐고요? 저희 집에 망치가 없어가지고 다음에 공구 좀 보내주실래요?
무드등 잘 쓰신다니 기쁘네요. 그러니까 다른 삐용이들은 무드등 보내지 마라.
<laughs> 터렛 뭐야? 터렛 뭐야? 미친 새끼들이 <laughs> 원래 무드등 보내지도 않았으면서 존나 시끄럽네.
무드등 보내려면 직접 손으로 깎아봐라.
<laughs> 더 예쁜 무드등, 아 제발 무드등 그만 보내. 무드등 보내면 엄마 준다. 우리 엄마 준다. 엄마한테 전화 드려야 되는데. 엄마, 엄마랑 원래 언제 했지? 엄마. 나 너무 쓰레기 같아. 어떡하지? 나 왜 이렇게 연락을 안 했지 엄마한테? 나 마지막 연락 십이월 삼십일일. 아니 개쓰레기인데? 이거 봐. 십이월 삼십일.
내가 준 바디필 아니었어. 근데 껴안고 못 자서 발 올려놓는 용도로 써. <laughs> 아니 용도가 용도가 좀 달라진 것 같기는 한데 아주 좋아요. 감사합니다. 발도 좋은 거 아님? 엄마, 저희 엄마 딱히 저랑 대화 길게 안 해요. 아니 엄마한테 보치 사진 보내면서 이쁘지 내 여친이야 라고 했더니 엄마 답장도 안 했어. 그냥 일십당했어. 일십하고 엄마 그 다음날 새벽에 피자 시켜달라 엄마한테. 아니 내 여친 예쁘다면 왜 안 봐주는데. 엄마 나 딱 저거야. 엄마 내 여친 예쁘지? 어 피자 시켜줘. 우리 이모는 이응이응 쓸 줄 안다? 우리 이모 엠지임. 작년 생일 때는 이모가 돈도 보내줬네? 이번 연도 기대해도 되나? 어 너무 감사한디? 아니 그랬는데도 돈이 없어? 이 새끼 뭐임? <laughs> 아니 아니 그랬는데 이 새끼 그, 그랬는데도 돈이 없어? 그때 이십만 원 어디로 받은 건데?